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차 방정식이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 이렇게 생겼을 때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다면 계수라는 건 이차 방정식의 계수는 여기 있는 a, b, c잖아요. 이 두 근 알파, 베타와 a, b, c가 무슨 관계가 있는지 이 둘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자 이런 뜻이에요. 자, 이차 방정식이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 이렇게 생겼으면요. 우리는 앞에서 근의 공식을 외웠잖아요. 근이 어떻게 생겼냐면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루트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있고요. 또 하나의 근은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루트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라는 걸 알고 있어요. 즉, 이게 알파면 얘가 베타라는 뜻인 거죠. 그쵸? 그러면 두 근을 더하고 곱하면, 자, 더하고 곱하면요. 더하면 여기 루트 뒷부분이 사라지잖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간단하게 나와요. 두 근을 더하면 알파와 베타를 더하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해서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이비 마이너스 에이분의 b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죠. 자, 근을 구하여라 이게 아니라 두 근의 합을 구하여라 그러면 근의 공식을 굳이 쓸 필요가 없는 거예요. 뭐만 하면 된다고요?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에이분의 b 이렇게 나온대요. 에이와 b 계수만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는 거죠. 자, 곱도 해볼까요? 두 근을 곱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렇게 곱하잖아요. 그러면 합차로 쓸 수 있어요. 합차가 되는 거예요. 그럼 알파 베타를 곱하면 어떻게 되냐면 분모는 사에이 제곱분의 분자가 마이너스 비의 제곱 마이너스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루트가 제곱하고 사라지죠. 그러면 비제곱 마이너스 비제곱이 사라지면서 사에이 제곱분의 사에이씨가 돼서 약분하면 에이분의 씨만 남아요. 어, 두 근의 곱은요, 에이분의 씨래요. 자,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이 에이, 비, 씨만을 이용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쓸 수 있는 거예요. 그쵸? 두 근의 합과 곱은 근의 공식으로 굳이 근을 구하지 않아도 계수들만 이용해서 바로 답을 쓸 수 있는 거죠. 자, 문제를 풀어봅시다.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자, 이 말이 나오면요. 그러면 쓰고 시작을 해야 돼요. 뭘 써야 되냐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얼마라고요? 마이너스 에이분의 b, 마이너스 삼.
알파 베타는 a분의 c, 칠. 이거를 일단 구해놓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며 알파 플러스 베타와 알파 베타는 자동으로 구할 수 있는 거예요. 그쵸? 왜냐? 우리는 지금 이거를 외웠잖아요. 자, 이럴 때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합과 곱을 아니까 곱셈 공식 변형해서 우리 배웠었죠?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 여기에 대입을 하며 구 마이너스 십사 해서 마이너스 오 바로 계산할 수 있네요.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은요. 통분하면 알파 베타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잖아요. 그쵸? 그러면 칠분의 마이너스 삼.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하면 알파 플러스 베타와 알파 베타를 근을 구하지 않고도 바로 알 수 있어요. 굉장히 유용한 거죠. 자, 이번에는 두 수를 근으로 하는 이차 방정식을 거꾸로 만들어 보는 거예요. 여태까지는 이차 방정식을 주고 근을 구하여라 이랬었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요. 근을 알고 있어요. 근을 알 때 이차 방정식을 어떻게 만들 수 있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거든요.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래요. 그러면요. 아주 쉽게 근이 알파 베타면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이차 방정식이 이렇게 생긴 거죠. 이거를 전개하면 되는 거예요. 자, 전개하면요. x제곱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x 플러스 알파 베타는 영 이렇게 바뀌어요. 자, 보세요. 여기 x로 묶어주면 요렇게 식이 바뀌는 거죠. 자, 알파 베타를 근으로 하면 이차 방정식이 이렇게 생긴대요. 아까 전에 우리가 뭘 썼었냐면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이라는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다면, 자, 이 상태에서 만약에 a가 지금 일인 경우거든요. 그러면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이잖아요. 자, 보세요. 알파 플러스 베타는 아까 어떻게 썼었죠? 마이너스 a분의 b였죠. 지금 a가 일이니까 마이너스 b네요. 알파 베타는 a분의 c인데 a가 일이니까 c예요. 자, b 자리에 b 자리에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라고 쓰면 되죠. c 자리에 알파 베타라고 쓰고요. 그게 이거예요, 지금. 그렇죠? 방금 했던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을 하든 아니면 근을 알파 베타로 했던 이 방정식을 풀든 형태가 똑같이 나왔어요. 지금 어떻게 식이 정리가 됐냐면요. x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 x 더하기 곱은 영. 이렇게 이차 방정식이 정리가 된 거예요. 그쵸? 별로 어렵지 않아요. 두 근의 합과 곱을 알면, 합과 곱을 알면 이차 방정식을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어떤 유형의 문제가 있는지 자, 실제로 문제를 풀어보면서 연습을 해볼게요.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자, 이 말이 나오면 이건 반드시 쓰고 시작해야 돼요. 어떻게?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삼이고 알파 베타는 칠이다 라는 걸 쓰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옆에다가 이렇게 써놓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럴 때 이거와 이거를 근으로 하는 방정식을 만들래요. 알파 베타가 근이 아니고요. 알파 플러스 베타와 알파 베타를 근으로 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방정식을 만들 때 뭐하고 뭐만 알면 되냐면요. 합하고 곱만 알면 돼요. 알파 플러스 베타 더하기 알파 베타와 이게 합이고요. 그 다음에 곱, 알파 플러스 베타 곱하기 알파 베타, 요것만 알면 이차 방정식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자, 이건 어떻게 풀어요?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삼이죠? 얘는 칠이니까 사예요. 곱은요? 얘는 어떻게 풀어요? 얘는 마이너스 삼 곱하기 칠 하면 마이너스 이십일이죠. 그럼 방정식이 어떻게 생겼다고요? 따라서 이차 방정식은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합의 x 더하기 곱 마이너스 이십일은 영, 이렇게 이차 방정식을 쓰면 되는 거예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알파분의 일과 베타분의 일이에요. 이번에는 두 근이 알파분의 일과 베타분의 일이면 먼저 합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 그쵸? 그리고 곱 알파분의 일 곱하기 베타분의 일, 이걸 계산하면 되는 거예요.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은 통분하면 알파 베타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나오죠? 이게 얼마예요? 알파 베타가 칠이니까 마이너스 칠분의 삼 이렇게 나오네요. 곱은 이거 알파 베타분의 일이잖아요. 얼마? 칠분의 일. 그럼 이차 방정식을 어떻게 쓸 수 있다고요? x제곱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칠분의 삼이니까 플러스 칠분의 삼 엑스 플러스 칠분의 일은 영. 이렇게 이차 방정식을 만들 수 있다. 자, 지금 이차 방정식을 풀어라가 아니라 근이 어떤 게 어떤 게 근일 때 거꾸로 이차 방정식을 어떻게 만드니 이런 문제를 풀었어요. 지금 중요한 게 뭐라고요? x제곱 마이너스 합의 x 더하기 곱은 영, 이런 꼴로 방정식을 쓸 수 있다. 그래서 요 두 근의 합과 곱만 알면 방정식을 만들 수 있다. 자, 이번에는 이차식의 인수분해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어, 우리 인수분해는 이미 배워서, 그쵸? 여러 가지 다양한 경우들을 이미 인수분해 해봤어요. 그 중에서도 특별히요. 자, 이차식의 인수분해는요. 이차 방정식과 연결시켜서 생각할 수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이차 방정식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쵸? 이건 x가 항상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라는 근을 갖는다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근이 하나는 마이너스 b 플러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고 또 다른 근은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라는 걸 알고 있죠. 그쵸? 요거를 알파라고 놓고 이걸 베타라고 놓으면 두 근을 알파, 베타를 항상 구할 수 있는 거예요. 루트 안이 음수여도 우리는 i라는 복소수 범위에서 충분히 근을 구할 수 있었죠. 그러면요, 근이 이렇게 생기면 이거는 어떻게 인수분해가 돼야 되냐면요. a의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로 인수분해가 돼야 된다는 뜻인 거죠. 그쵸? 그래야 얘가 영이고 얘가 영이어서 알파, 베타가 근이란 뜻일 테니까. 그쵸? 자, 봅시다. 알파, 베타가 근이면 이 차식은요. 이 차식은 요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는 뜻이에요. 그쵸? 우리 이해할 수 있죠? 실제로 문제를 풀어보면서 무슨 의미인지 알아볼게요. 자, 다음 이 차식을 복소수의 범위에서 인수분해하시오. 그냥 인수분해하라 그러면 곱해서 칠이 되고 더해서 삼이 되는 숫자가 없기 때문에 인수분해가 안 돼요. 그쵸? 근데 이거를 방금처럼 생각을 하면 이차 방정식의 근을 이용해서 인수분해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근이 어떻게 생겼냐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분의 마이너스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구 마이너스 십구니까 십구 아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그러면 이 이차식은, 이차식은 인수분해를 어떻게 할 수 있냐? x 마이너스 근 하나 이분의 마이너스 삼 플러스 루트 십구 아이 그리고 x 마이너스 근 두 번째 근 이분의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루트 십구 아이 요렇게 인수분해 할 수 있다 이런 뜻인 거예요. 그쵸? 얘가 근이 플러스일 때 하나 마이너스일 때 하나인데 이게 근이려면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야 된다 이런 뜻인 거죠. 자, 두 번째 이 차식 한 번 더 인수분해 해볼게요. 얘는, 얘는 x제곱 플러스 오라는 이차 방정식의 근을 구해보면 x제곱은 마이너스 오 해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 아이죠. 그쵸? 마이너스 음수의 제곱근 i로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식은 어떻게 인수분해가 되냐면 x 마이너스 루트 오 아이와 x 플러스 루트 오 아이 이렇게 인수분해를 할 수 있다 이런 뜻인 거죠. 그쵸? 복소수의 범위에서는 이 차식은 항상 인수분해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두 근 알파와 베타를 언제나 구할 수 있기 때문에. 그쵸? 근의 공식을 이용하면 이 차식은 항상 인수분해를 할 수 있다. 이해되나요?